열공판은 눈부심을 방지하기 위하여 사용됩니다. 정답은 X입니다. 열공판은 난시의 유무를 검사할 수 있습니다. 프롭터에 부착되어 있는 편광시표의 사용 용도는 사위검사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프롭터에 부착되어 있는 편광시표의 사용 용도는 양안균형 검사입니다. 프롭터에서 구면 교정 도수를 정밀하게 확인하기 위해 사용하는 시표는 정록시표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정록검사법에 따른 근용 안경 처방검사에서 적색 바탕의 시표의 선명도가 좋을 때 간편 실무적 조과 가입도를 결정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연령 관련 황반 변성은 삼출성과 비삼출성이 있는데 삼출성은 건식이고 비삼출성은 습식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연령 관련 황반 변성의 삼출성은 습식이고 비삼출성은 건식입니다. 눈꺼풀 악성 종양 중 가장 흔한 것은 기저세포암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후발 백내장은 날파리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후발 백내장과 날파리증은 관계가 없습니다. 시신경 유두 변화는 녹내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망막 색소 변성은 야맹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미숙아 망막증은 유리체 혼탁, 견인 망막 박리, 시력 상실, 대광반사의 소실 등이 나타납니다. 정답은 O입니다.